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두두.
두둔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피카츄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그래도 빨리 잡히네.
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.
저분 힐러, 저분 힐러로 잡아서 그럴까?
또 빨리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
어, 위도우 있어요.
아, 쟤 헤드랑 몸체 맞았는데.
이거 신사 좀 지를까?
얘 둔피 소리 아까 들렸었거든.
필요 없어.
없어?
일로 와나, 일로 와.
와! 쉣. 모이라는 미끼였구만.
다 뒤지겠다. 다 빠지자.
뭘 해야 될까?
어디 보자.
바스티온을 해봐야겠다.
어이구, 우리 지금은 어디, 어, 어디 정면에.
<laughs> 아, 왜 방벽을 없앴지? 깨진 건가?
왔다, 마씨.
음, 공 차이 좀 많이 날 것 같은데.
아니, 시그마 믿고 바스 한 건데 윈스를 하시면 안 되는데.
헐. 우리 아나랑 여기 탱커 한 명이랑 듀오네.
아, 그래?
한지우랑 피카츄잖아.
아, 그렇네.
<laughs> 귀여워.
귀엽다.
또 너는 그냥 버리자.
야, 저거 자리야 개딸핀데. 자리야부터 잡지.
얘네 뽕 빠졌나?
안 빠진 것 같은데.
너,
윈스턴 기다려야 돼. 나이스.
너만 믿다 진짜. <laughs> 위도우 보러 가자. 또 위도우 뭐 아는데? 뒤에 메르시.
공유할 사람?
오, 오빠 불타네.
음, 그럼. 야, 나 피 없어. 뭐, 고마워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아니 윈스턴님. 아 거점 아 그래. <laughs>
<laughs> 재밌구만.
저기 와 무슨 긴장하는 것 같다.
그러게. 빡, 빡세긴 하네, 좀. 어, 나 이거 왜, 왜 순간이동이 안 올라가지지? 어,
어 뭐가 뭔가 엄청 날카로운 걸?
뭐가, 뭐가? 소리가?
진짜 못 쏜다. 애쉬 어. 아파요.
어, 뭐야, 나 왜, 나 뭐해 죽었지? 와, 씨, 말도 안 되네.
<laughs>
동시 처치.
이렇게 혼자 가지. 정면에 정면에 애들 많다.
음.
하나 없어서 못 세울 것 같대.
아니 거기 왜 자꾸 가냐고. 어, 거기까지. 나이스.
야, 근데 이제 확실히 애들 탱커가 나오니까 리퍼 하기가 훨씬 낫네. 아, 우리 화물, 나 화물 밀게.
나이스 감사.
너 위도우 살리러 올라갈 수 있어? 못 올라가.
아니 못 가.
못 올라가.
이 층에 이 층에 뭐 있다. 이 층에. 이 층에 애쉬 있어 오빠.
이 층 안 보여. 이 층 나 못 봐, 못 봐, 못 봐.
여기.
나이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나이스.
<laughs> 거의 리퍼 케어랑 케어를 다 받았어.
진짜. 고마워.
아 이거 오빠 와라 뒤로.
어, 고마워. 오호! <laughs> 개 무서워.
아이고 나 뒤에 못 빠졌다.
와, 나 죽었다. 백 터졌다. 아이씨, 잘 쏘네. 어디야? 밥 어딨어? 밥 어딨어?
밥 오빠 앞에. 근데 우리 빠져야 돼. 다 죽었어.
아, 그래?
자리야 너무 세.
어차피 죽었었어? 아, 다 죽었구나.
아니 이 새끼가 씨. 자리야 공 뺐다.
리퍼 한탄창을 다 써도 안 죽네.
자리야 공 뺐으면 됐어.
살릴게.
야, 얘 딜러 다, 다, 다 없앴어.
봐줄게. 그리고 우리 조금 빼야 될 것 같거든.
아니야, 아니야. 지금, 지금 잡아야 돼.
아니, 다 <laughs>
아, 빼야 되는 거였구나. 까비.
모이라가 죽어가지고 힐이 없. 아, 이 층 가면. 어디 갔어? S. 오빠 거기 안 보인다. 어, 잘해 죽겠다. <laughs> 아, 나 못. Nice, nice, nice. 둔피만, 둔피만.
<laughs> 이 뭐야, 왜 이렇게.
와, 나이스.
야, 마지막에 몇 번을 비빈 거야, 얘네들.
<laughs> 와. 오.
아, 많이 궁 쓴 건가?
내가 죽었네? 오. 나 진짜 자리야 살리고 죽었어.
잘했어. 와, 육 분. 아, 애들 진짜, 진짜 빡겜했나 보다, 애들. 순차적으로 막 다 들어오고.
응. 추천해줘야지. 나 만 사천이랬다. 빡겜했어. 갈까?
가자.